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한국일보, 문화일보도 일제히 보도, 거짓신인 끝이 보인다. 네, 오늘 케이비에스, 엠비씨, 와이티엔, 엠비엔, 제이티비씨가 방송 보도를 했고요. 그리고 신문들도 일제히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한국일보, 문화일보도 지금 전격적으로 이 거짓 신인의 문제에 대해서 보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제 이 거짓 신인의 문제를 명백하게 알고 문제의 종지부를 찍어야 된다라는 인식이 높아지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이 거짓 신인의 이러한 사건들은 끝을 보지 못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한 의혹을 많이 가졌습니다. 이제 그 의혹의 끝이 보입니다. 이번에 어떻게 그동안 모든 사건들이 그렇게 흐지부지 끝났는가, 그 비밀이 다 밝혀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탐사보도 프로그램들이 그걸 깊이 있게 지금 취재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된 일이 이 교주에 관련된 그러한 사건들은 흐지부지 됐는가, 뭐가 있었던가, 이러한 부분들이 낱낱이 공개가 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 고통을 호소하고 또 심지어는 위험을 호소하고 협박을 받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어떤 여성분은 신변 보호를 요청을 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물어오기도 합니다. 그런 위협 상황들, 이러한 상황들이 어떤 정체불명의 인간들에 의해서 진행되고 있었는가, 뭐 이런 부분들도 면밀히 드러나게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많은 언론 방송국들이 이제는 침묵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동안 썩지 않는 우유 문제가 그냥 덮였어요. 뭐 독극물 어, 검사를 한다 뭐 해가지고 독극물 검사로 끝날 문제가 아니죠. 그리고 많은 피해자들이 양산될 수 있음을 의료계에서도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묻혀버리는 그러한 사태가 터졌는데, 이번에는 수십 명의 여성들 또 수십 명의 사람들이 이, 이 고소를 전개하고 지금도 계속 릴레이 폭로와 더불어서 릴레이 고소가 이루어지고 있는 정황입니다. 이제는 피해갈 수 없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케이비에스, 제이티비씨, 뭐 와이티엔, 엠비엔, 네, 뭐 엠비씨 이런 방송국들이 나섰고, 그리고 이런 신문들이 일제히 보도하고 있는 정황이고, 이것이 계속 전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서 계속 많은 방송국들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받고 이 부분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을 했고, 이 방향이 어떻게 가야 하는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묻히지 않을 것인가, 그리고 반드시 끝을 볼 것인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깊은 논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썩지 않는 우유, 뭐 그동안 일어났던 많은 사건들이 그냥 결국에는 용두사미격으로 끝났는데 이번은 그렇지 않을 것이다. 에, 그동안 많은 그 기사에서 폭행에 대한 의혹, 에, 그리고 각종 종교사기 의혹, 에, 그리고 또 여러 어떤 그 브로커들의 움직임이 있는 것은 아니냐, 뭐 이런 의혹들이 계속 쏟아져 나왔는데, 이번에 엄청난 증거물들이 포착이 됐고, 그 증거물들이 언론 방송에 모두 보내졌고, 이것이 이제 곧 하나하나씩 다 공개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대한민국 국민들은 충격에 휩싸일 것이고 세계인들도 충격에 휩싸일 것입니다. 아, 이게 얼마나 위험한 일이었는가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에서의 한계가 어, 분명히 있죠. 그런데 이제 많은 공신력 있는 언론 방송들이 나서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이 부분에 대해서 침묵하지 않겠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종교범죄 대책협의회에 대해서 엄청난 모함을 그동안 해왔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명예회복이 반드시 이루어지고, 또 김태원 감독님에 대해서도 엄청난 이 명예가 추락하는 그러한 각종 고소고발 사건으로 인해서 저희들도 상당히 고통의 시간들을 보냈는데, 모든 명예회복의 순간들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리고 저도 뭐 정 아무개 무슨 교수 뭐 삼천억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하면서 정체불명의 인간들이 제가 무슨 삼천억을 요구한 것처럼 그렇게 떠들어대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는데, 이걸 다 언론 방송에 싹 다 공개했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모든 사건들이 다 터져나가는 그러한 순간이 되고, 또 많은 여성분들이 그동안 이런저런 협박의 목소리를 들었다, 그런 녹취록들이 여러 개가 도착이 됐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모두 다 공개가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대한민국 경찰청장이나 검찰총장, 대통령도 여기에 대해서 묵과하지 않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는 나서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총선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 국민들의 이 삶인데, 국민들의 삶 속에 반사회적인 종교가 어떻게 작용하는가, 그리고 이 반사회적인 종교의 이 교주가 대선이다 총선이다 하면서 출마하면서 어떻게 또 많은 사람들을 혼란시키고 있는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 총체적으로 문제화될 것이다. 그리고 그냥 넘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동안 그냥 이렇게 저렇게 경찰, 뭐 심지어는 양주경찰서만 가면은 왜 이게 진척이 안 되냐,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기피 신청을 하는 겁니다. 양주경찰서로 보내지 말아달라 라고 기피 신청을 하고 있고, 어제도 아침 여덟 시 사십팔 분에 저한테 이 양주경찰서에서 전화가 왔어요. 그리고 제가 이후에 전화를 여섯 번을 했습니다. 안 받아요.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이게. 또 전에는 감독님한테 밤 아홉 시 삼십 분에 전화를 해가지고 굉장히 그 중요 정보를 묻고 하여 감독님이 분노한 적이 있었는데 이게 뭐 하는 겁니까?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경기 북부 경찰청 여기에다가 서류들을 접수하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죠. 그래서 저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계속 릴레이 고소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각종 많은 사람들의 진정이 이루어질 텐데, 경기 북부 경찰청 뿐만 아니라 국가수사본부 경찰청에다가 직접 넣어가지고 경찰청장이 인식하게끔 만들겠다. 이제는 양주경찰서도 엄정하고 공정한 수사에 나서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많은 지금 민원인들이 양주경찰서에 대해서 불만을 호소하고 있는 이 부분을 분명히 인식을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에는 반드시 끝장이 날 것이다. 이렇게 인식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계속 제보를 해주십시오. 그동안 용기가 없으셨던 분들, 이러한 분들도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계속해서 제보를 해주시면 언론방송과 연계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여러분들의 눈물을 닦아드리고 여러분들의 원과 한을 풀 수 있는 그 순간으로 만들어드리겠다. 저희들은 또 다짐을 해보게 됩니다.